비상조치 계획의 개요. 이번 시간에는 비상조치 계획의 주요 내용, 평가 항목 해설과 주요 문제점에 대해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 비상조치 계획의 주요 내용을 설명할 수 있고, 비상조치 계획의 평가 항목 해설에 대해 알 수 있으며, 비상조치 계획의 주요 문제점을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비상조치 계획 주요 내용. 비상조치 계획의 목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비상계획의 목적은 비상사태를 극소화하고 가능하다면 비상사태를 제거하고 사람과 재산에 대한 사고의 영향을 최소화하며 생산 차질이나 종업 중단을 최소화하고 좋은 홍보관계를 유지하는 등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화재, 폭발, 위험물 누출 등 중대 산업사고로 인한 비상사태 발생 시 이를 대처하기 위한 치밀한 사전 준비 및 신속한 사후 조치를 통해 종업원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발생할 수 있는 비상사태의 극소화 또는 제거, 인적, 물적 및 환경적 유해 영향의 최소화, 인근 주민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비상조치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비상조치 계획서에는 사고 시나리오 및 피해 영상 예측, 예측 결과 반영, 비상대응 절차, 비상사태 경보 체계, 비상대피 계획, 비상통제소 및 조직 운영 계획, 교육훈련 및 평가, 그리고 주민 홍보 계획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지역 주민과 사업장의 여건 등을 고려하여 특성에 맞게 적성해야 합니다. 비상조치 계획의 주요 내용 중 사고 시나리오 및 피해 영향 예측, 예측 결과 반영 비상대응 절차, 비상사태 경보 체계, 비상대피 계획, 교육훈련 및 평가, 그리고 주민 홍보 계획 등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마우스를 클릭해 보세요.
시나리오는 최악의 노출 시나리오 활용, 위험성 평가 결과 활용, 사고 사례의 활용, 그리고 설문조사 등에 의해 선정됩니다. 그리고 노출 위치, 노출공, 노출시간 결정에 의해 시나리오의 구성이 구체화되는데 최악의 노출 시나리오는 노출, 화재 폭발을 일으킨 지점으로부터 끝점의 거리가 가장 먼 가상사고이고, 임의의 노출 시나리오는 사업장에서 현재 상황을 고려하여 임의로 선정한 가상사고입니다. 피해 영향 분석에서 끝점은 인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한계를 말하는 것이고, 풍속 및 대기 안정도는 일 점 오 미터 퍼 세컨드로 F급이며 대기 온도 및 습도는 삼 년간 낮 최고 온도, 평균 습도를 말하며 노출원 높이, 지표면 굴곡 상태, 누출 물질 온도 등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비상사태 중에는 대피 전 공정설비 안전조치 절차, 사고 확산 최소화 진압활동 절차, 피해자 구조, 응급조치 절차 등을 적용하고, 비상사태가 종결되면 오염물질 제거 등 수습, 복구 절차와 사고 원인 조사 등을 적용하게 됩니다. 비상사태 경보체계는 비상사태 신고 및 발신 절차, 비상경보 시설 설치 및 유지관리 등으로 나타내는데 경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상대피 계획은 대피로, 대피장소 지정 및 대피 절차, 대피장소별 담당자 지정 및 임무, 대피장소에서 근로자, 일반인 행동요령, 그리고 대피자 확인체계 등을 포함합니다. 교육훈련 및 평가는 비상운전 및 비상운전 정지 절차, 소방, 진압 행동요령, 구조 및 응급조치 요령, 비상경보 및 대피 절차, 비상시 개인별 임무, 그리고 교육훈련 및 평가계획 등의 내용을 포함합니다. 주민 홍보계획은 시설 내 주요 위험 요인 및 관리 대책, 비상사태 경보체계 및 인지요령, 비상사태 발생 시 행동요령, 사고 시 응급조치 요령, 현장 견학 및 교육, 홍보계획, 그리고 홍보 및 이해 수준 평가와 관리 등의 내용을 포함합니다. 이번에는 자체 감사의 운영은 어떻게 하는지 다음 각각의 항목을 클릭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이 복잡하고 계측 제어 설비를 갖춘 공장일 경우에는 공정기술, 계측 제어, 전기, 방폭, 기계 배관, 감사장비, 비상조치 계획, 안전관리, 각 분야별 전문가들로 구성된 감사팀을 운영하여야 하며 특별한 전문기술이 필요할 때에는 해당 분야 전문가를 임시요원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감사 시 최우선적으로 공정안전 관련 정보 및 서류들을 검토하고 점검표를 사용하여 표준, 규정 및 기타 관련 정보와 비교하여 조직적인 분석을 합니다. 또한 감사팀은 감사 자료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철저한 공정안전관리의 시행과 효과적인 시행을 위해 필요한 제반 시정 요구사항들을 문서화하여야 하며 정보의 분석, 결함사항의 확인, 시정 작업 권고 등 감사조사 결과를 작성하여 사업주에게 제출토록 합니다. 사업주는 제출된 감사보고서에 지적된 각각의 사안에 대하여 경영적인 측면에서 검토, 시정작업 이행 여부를 결정하여야 하며 작업의 우선순위, 작업 일정 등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이때 시정작업 수행은 적절한 변경요소 관리 절차에 따라야 하며 시정 완료 시 작업 개요, 목적, 이유 등을 기재한 시정작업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자체 감사에서 문제점이 도출된 것에 대해서는 필요한 조치가 이행되도록 해야 합니다. 서식은 감사 내용 및 감사 결과에 대한 시정 내용을 기재할 수 있어야 하며 사후 관리할 수 있도록 작성되어야 합니다. 감사 주기는 대상 설비 및 공정의 특성을 감안하여 정합니다. 감사 절차서, 감사 결과 보고서 및 시정 보고서는 차기 감사를 위하여 문서화하여 보관합니다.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다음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해 보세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오입니다. 비상조치 계획 평가 항목 해설. 비상조치 계획의 평가 항목에 대해 알아볼까요? 평가 항목은 근로자들이 안전하고 질서정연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충분한 훈련을 실시하였는가? 비상조치 계획에는 누출 및 화재, 폭발사고 발생 시 행동요령이 적절히 포함되어 있는가? 사업장 내 비상시 비상사태를 전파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가? 비상발전기, 소방펌프, 통신장비, 감지기, 개인보호구 등 비상조치에 필요한 각종 장비가 구비되어 있으며 정기적으로 작동검사를 실시하는가 등입니다. 그럼 각각의 마우스를 클릭하여 각 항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적인 훈련을 실시하고 근로자 비상대피 훈련 실시 기록을 관리해야 합니다.
최악의 노출 시나리오에 따른 사고에 대비한 비상조치와 사고 종류별 비상조치도 계획해야 합니다. 비상조치 계획상의 전파 시스템 구축과 관리를 해야 합니다. 검사 목록, 검사 주기, 검사 방법 확인과 실적을 관리해야 합니다. 감사 결과 및 개선 내용을 문서화한 보고서를 삼 년 이상 보존해야 하고 사후 관리를 체계적으로 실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다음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해 보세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비상조치 계획 주요 문제점. 그렇다면 비상조치 계획의 주요 문제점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사고 피해 예측 결과에 준하여 비상조치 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인근 사업장, 유관기관과 연락망 구축 상태도 미흡했고 충분한 비상훈련이 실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현장 도달 시간, 조치 방법 적정성, 참여 인원 등 비상훈련에 대한 평가도 안 되었고 비상경보, 방송시설 적정 여부 및 테스트 기록과 비상발전기, 소방펌프, 가스감지기, 공기호흡기 등의 관리 또한 미흡했습니다. 더불어 시나리오별 대응훈련이 미흡한 것도 하나의 문제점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퀴즈를 통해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세 문항이 제시됩니다. 제시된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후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살펴본 내용 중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이것으로 비상조치 계획의 개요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